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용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저번 편에 이어서 자, 여기 금정모터스 사장님과 함께 그 자동차 그 전구류, 자동차에는 보면 전조등, 뭐 깜빡이등, 브레이크 등 여러 가지 이제 전구, 전구들이 있어요. 그 전구들이 혹시 나갔을 때 어떻게 점검하는지, 또 전구들이 나갔을 때 어떻게 교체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교체는 셀프로 하기보다는 이런 정비 업체에 오셔갖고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되게 손쉽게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사장님과 함께 자동차 전구류들을 어떻게 점검하고 또 이상이 있었을 때는 어떻게 업체에 와서 교체하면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이번에는 그 저번 편에 이어서 자동차 전구들을 점검하는 방법에 대해서 사장님께 지금 저 여쭤보러 왔는데요.
네, 예.
어떻게 전구를 확인하면 점검할 수 있는지 그걸 간단하게 보여주시고, 또 이상이 있었을 때 어떻게 하면 이제 업체에 와서, 이런 업체에 와서 이제 교체해야 되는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사장님이 한번 잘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자, 그럼 어떻게 처음에는 운전자가 어떻게 확인하면 될까요? 여기 왼쪽에 있는 게 전조등을 켜는 거죠?
예. 예, 요게 전조등 켜는 거고요.
예, 예.
옆에 있는 게 이제 와이퍼, 와이퍼 작동하는 거고, 여기 있는 거는 전조등 켜는 거예요.
와이퍼. 예.
근데 전조등은 이제 삼 단으로 되어 있고요.
예.
어, 여기 이제 미등, 예, 미등은 이제 전, 전조등에 이제 약간의 이제 불빛으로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있는 거고요.
예. 예.
예, 전조등은 이제 밝게 밝게, 밝, 저, 비추기 위해서 있는 거고요.
예.
예, 요 오토라는 거는 라이트가 이제 어두워지면은 자동으로 켜지게끔, 예, 예, 어, 밝아지 꺼지고 하, 하는 거고요.
예. 오토가 되면 자동으로 켜지고, 밝아지면은 꺼지고. 예, 예.
그 점검을 하기 위해서는 라이트가 이제 어둡다 그러면은 라이트를 이제 위치에다 놓고 앞에 가서, 예, 지금처럼 요쪽에는 불이 들어오고 요쪽에는 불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네, 앞에 가서 확인을 해야겠죠? 예, 사장님 그럼 앞으로 이동하실게요. 예. 아, 이거는 이거, 이거 사장님 이거 교체를 해야 되는 거죠?
예, 예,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어, 이게 지금 저도 지금 이제 알았는데 이게, 이게 앞에가 나갔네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점검을 해주시면 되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거는 교체를 하기 위해서는 다시 요거를 후드를 열게요.
아, 예, 예. 여기서 또 안에 또 더듬어 가지고.
예, 후드를 여시면은
아, 이게 지금 전구가 나간 거죠, 사장님.
예, 예,
요거는 이제 오셔갖고 업체에 와서 반드시 정비를 받으셔야겠네요.
그렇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공간이 없어요. 요 안에 보시면은 통째로 이게 좀 빼셔야 돼요.
그렇죠. 이거는 뭐 운전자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비 업체에 와서 해야죠.
예. 예, 정비 업체에 와서 작업을 하시, 하셔야 되고요, 이거는.
예, 예. 지금 햇볕 때문에 안 보이지만 사장님, 여기 뒤에도 불이 들어와 있죠?
네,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제 깜빡이, 예, 지금 후진등, 그리고 여기 이제 미등, 예, 그리고 브레이크 등이 있어요.
예, 깜빡이. 예, 후진등, 미등, 브레이크 등.
예, 예, 브레이크 등은 이제 미등도 되고 브레이크도 돼요.
예. 예, 브레이크 밟았을 때 불이 들어온단 말씀이시죠?
예, 예, 어, 예, 번호판에도 이게 불이 들어오는데, 예, 예.
번호판에도 불이 들어오네요. 그렇죠? 예, 이렇게 확인하면 되죠. 아, 이렇게 불이 들어오네요. 그렇죠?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 약간 제껴 가지고 빼시면 돼요.
예.
요 카바를 빼시면은 전구는 갈 수 있게끔 돼 있거든요.
예. 네, 이러한 부분도 뭐 정비소에 와서 밟으면 되죠.
예.
뭐 이거 뭐 운전자들 분들은 이거 교체할지 모르니까 이렇게 확인하는 방법만 사장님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운전, 네. 예, 뭐 차주분들도 뭐 쉽게 할 수 있는데 공구가 조그만 게 필요하다 보니까, 예, 잘 갖고 있는 분들이 없어요.
예, 예. 예. 맞아요. 그렇게 정비업체에 와서 점검하러 왔을 때 뭐 오일류를 교체하든가 이럴 때 와서 이것도 같이 이제 점검받고 교체를 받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이제 뒤에도 확인하면서 불이 혹시 나갔다면은 아, 이게 이상이 있는 거니까 정비업체에 와서 아, 사장님 이거 좀 교체해 주세요 라고 하면 사장님이 뭐 간단하게 교체해 주시니까 이렇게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네. 음. 예. 그리고 요거 이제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앞에서 밟아야 되는데 밟지 않고, 예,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예. 그렇죠.
거지.
예, 브레이크등은.
예, 왜 후진등 같은 경우는 키만, 아, 온으로 해놓고 나서 이제 후진을 놓으면은, 예, 후진등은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예, 깜빡이도 마찬가지고 확인할 수 있는데, 브레이크 등은 브레이크를 안 밟으면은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아, 후진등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네. 네. 그렇죠.
어, 그냥 이 인 일 조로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브레이크를 밟지 않으면 확인할 수가 없죠. 아, 아, 운전자가 앞에서 브레이크를 밟고 있고 뒤에 한 분이 와서 브레이크를 밟았다 띄었다 했을 때 불이 들어왔다 나갔다 이걸 점검하라는 말씀이시죠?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해도 될 것 같네요.
예.
진짜 사장님 말씀마따라.
예, 그렇게 해주시면은 금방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예. 비상등을 켜보겠습니다.
네.
잠깐만 계세요. 자, 이렇게 비상등을 켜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오네요.
계시면은,
그렇죠, 사장님?
예, 깜빡깜빡 거리죠?
예.
예, 깜빡깜빡 거리면은 이건 정상이에요.
예.
예, 전기가 정, 정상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정상이고, 요게 갑자기 하나가 빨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음. 예, 그런 경우에는 뭐 문제가 있는 거죠?
예, 예, 한쪽 시켰을 때 전구가 앞에 하고 뒤하고 이제 중간에, 예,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세 가지 중에 하나만 나가도 이제 요게 좀 빨라져요.
네. 예, 예. 아, 깜빡깜빡 거리는 주기가 빨라지니까 이때는 교체를 해야 된다.
예, 예, 교체를, 예, 그거 이제 문제 있는 거를 교체를 해주시면 돼요.
예. 아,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요런 부분이 또 있었군요. 예. 요거 여기 뒤에도 확인이 되고 앞에 가도 이제 그렇게 그런 식으로 이게 깜빡깜빡 거리는 게 확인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예, 그렇죠.
뭐 요렇게 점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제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처음 알았는데 제가 이렇게 불을 확인하면서 이렇게 정비업체에 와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이게 앞에 전조등이 나간 걸 확인하고, 저도 좀 이따가 이제 사장님한테 의뢰를 해서 이제 교체를 받을 겁니다.
네. 네. 네.
그 여러분들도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거지만 이런 전구류들을 이렇게 확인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걸 꼭 보시고 그냥 김-, 간단하게 점검하고 어, 이상이 있으면 정비업체에 가서 교체해 주세요 라고 하시는 게 참 현명한 판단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사장님 되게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 다음에는 사장님 이번 편은 이렇게 이제 우리 전구류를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어떻게 점검하는지 여러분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요.
네.
다음번에는 이 와이퍼 있잖아요, 사장님.
네.
저 와이퍼도 교체 주기가 있잖아요. 와이퍼도 이게 닦다 보면은 앞에 유리가 깨끗하게 안 닦이고 이러면 그건 뭐 따로 뭐 기간이 정해진 건 아니지만 그때도 교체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사장님?
음. 네. 그렇죠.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이제 그 큰 어떤 그런 뭐야 자동차 용품점 같은 데 가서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직접 셀프로 갈아 끼워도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장님?
예, 예. 깔끔하게 되죠.
그 사장님이 다음 편에는 그거를 한번 잠깐 사장님이 쉽게 좀 이게 청취자 영-, 여러분들한테, 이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한번 그 와이퍼를 교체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시죠, 사장님?
네. 네, 예, 그럼요.
아유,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에 그 와이퍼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좀 이따가 이거 우리 전구 갈아 껴야 됩니다.
네.
아무튼 저기 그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걸 잘 보시고, 아, 이러한 식으로 점검을 하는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판단하신 다음에, 아, 이렇게 문제가 있었을 땐 지금 저처럼 제 차량도 지금 문제가 있는데요.
<laughs>
이걸 보시고, 아, 이렇게 문제가 있으면 이렇게 온 김에 교체도 하고 이렇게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